안녕하세요. 있지스토리 사연이입니다. 나이가 들어간다는 건 어쩌면 나를 온전히 책임질 수 없는 순간이 온다는 걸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자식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은 부모님의 마음은 또 얼마나 단단한지 모르겠어요. 오늘 사연은 바로 그 단단한 자존심이 무너진 곳 실버타운에서 벌어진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정희님의 사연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현재 시각 새벽 두 시 실버타운 골든 팰리스의 복도. 칠십일 세 정희 씨는 가슴을 움켜쥐었습니다. 통증이 너무 강해 벽을 짚고 겨우 서 있을 정도였죠. 호출벨을 눌렀어요. 이십사 시간 의료진이 상주한다던 그 약속이 현실이기를 바라면서, 간절하게 제발 응답해 주기를 바라면서. 응답이 없었습니다. 정희 씨는 결국 쓰러지듯 주저앉았습니다. 씨씨티비 불빛마저 꺼진 어둠 속에서 그녀의 눈앞에 과거의 홍보 문구가 겹쳐 보였습니다. 여긴 우리가 꿈꾸던 노후가 아니었어요. 십 년 전 정희 씨는 남편 영수 씨와 노후 모델하우스를 찾았습니다. 골든 팰리스의 청사진이었죠. 완벽하고 화려했던 시절의 기억입니다.
하하, 여보 정말 호강하는구려. 이 식당 좀 봐. 우리 신혼여행 때보다 더 좋네. 저기 컨시어지 서비스도 훌륭해 보이고.
너무 화로운 거 아니에요. 한 달 생활비가 만만치 않을 텐데.
돈보다 중요한 게 안전이야, 여보. 무엇보다 여기가 마음에 들어. 이십사 시간 의료진 상주. 응급실 수준의 장비도 갖췄다고 했지? 우리 서로 나중에 아프더라도 옆 사람 걱정 없이 편안하게 늙어갈 수 있겠네. 내가 당신보다 먼저 가더라도 여긴 안심이 돼. 자식들한테도 짐이 되지 않을 수 있고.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오래오래 같이 살아야지. 하지만 당신 말대로 여기라면 인생 마지막을 편안하고 안전하게 지낼 것 같네요. 남편의 말은 정희 씨의 마음속에 가장 큰 약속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이상적인 순간이 훗날 닥칠 현실의 무게를 짊어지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겠죠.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십 년의 공백. 정희 씨는 홀로 남았습니다. 그 긴 세월 동안 익숙한 외로움과 싸워야 했습니다. 자식들은 저마다 바빴죠. 미안하다는 말만 되풀이하며 어쩌다 한 번씩 찾아왔습니다. 그들의 미안함이 저를 더 외롭게 만들었어요. 외로웠지만 평생 누구에게도 손 벌리고 싶지 않은 강한 자존심이 있었어요. 특히 나이 들어서 자식들에게 걱정을 끼치는 엄마가 되는 것이 가장 두려웠습니다. 그래, 당신이 그랬잖아. 내가 선택할게. 내가 아직 건강할 때 내 마지막 공간을 내가 정해야 해.
엄마, 저희가 주말마다 올게요. 그냥 이 집에서 같이 지내요. 굳이 보증금에 월세까지 비싼 실버타운을 가야 해요. 거기 시설이 아무리 좋아도 집만 할까요?
내가 선택한 노후야. 너희 힘 빌리고 싶지 않아. 너희 걱정시키기도 싫고. 그리고 거기 이십사 시간 의료진이 있고 식사도 잘 챙겨준다더라. 아파서 짐이 되는 일은 없어야지. 또래 친구들도 많이 온다 하니 외롭지도 않고 편하게 지낼 수 있어. 결국 정희 씨는 굳은 결심을 관철시켰고 실버타운 골든 팰리스로 들어갔습니다. 입주 첫날 시설은 여전히 고급스러웠습니다. 통유리창으로 햇살이 쏟아져 들어왔고 직원들은 환한 미소로 정희 씨를 맞았죠. 이 정도면 괜찮네. 내가 제대로 선택했어.
새로 오셨구먼. 나는 윤순자라고 해. 걱정 마로. 여기 들어오면 심심할 겨를이 없다니까. 저기 미술 수업 가봐. 거기 화가 출신 선생님이 계시더라니까.
정희예요. 우리 이웃끼리 잘 지내봐요. 활기찬 모습 보니까 저도 기운이 나네요. 오랜만이었어요. 누군가와 함께 웃는다는 게. 낯선 사람과도 격없이 농담을 주고받는 일상이요. 저는 마치 새로운 삶을 선물 받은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환상에는 아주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아주 미세해서 저도 모를 정도였습니다. 가장 먼저 바뀐 것은 식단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신선했던 음식들이 점차 음식에는 냄새가 나고 맛이 없는 질 낮은 식자재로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또 냉동 동그랑땡이요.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매일 신선한 제철 과일이 나오더니 이제는 사과 하나도 반쪽짜리네. 나물은 왜 이렇게 시들시들해.
그러게 말이야. 처음엔 산의 진미더니 왜 이렇지? 홍보할 땐 모든 게 최고급이라고 했는데.
요즘 식재료 값이 많이 올라 재정적으로 조금 어렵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좋은 식단입니다. 다른 시설과 비교하면 절대 뒤처지지 않습니다. 영양 성분에 맞춰 나온 음식이니 예민하게 굴지 마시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입맛에 맞지 않으면 개별적으로 준비하셔도 됩니다.
눈빛은 싸늘했고 오직 수익만을 생각하는 듯 했죠. 설상가상으로 청소 인력과 간호사 등 필수 인력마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정희 어르신, 저 야간 근무하던 나래예요. 사실 밤에는 저 혼자였는데 이제 저마저 주간으로만 돌고 야간 의료진은 없어요. 공석인데 사람을 안 뽑아요. 밤에 혹시라도 호출벨 울리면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인력이 너무 부족해서 주간에도 쉴 틈이 없거든요.
네? 그런 밤에 응급 상황이 생기면요.
글쎄요, 운에 맡겨야죠.
시설 곳곳에 고장이 났지만 수리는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운동실 기구는 방치되었고 남편과 봤던 모델하우스의 모습과 현실 자꾸 비교되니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소장님, 운동실 러닝머신이 한 달째 고장인데 혹시 언제쯤 수리가 될까요? 여긴 건강관리를 위한 시설도 중요한 곳 아닙니까?
아, 어르신, 그거 안전 문제 때문에 잠시 중단한 겁니다. 수리가 완료되면 안내드릴 거예요. 요즘 많이 예민들 하시네요. 매번 사소한 걸로 불만을 제기하시면 다른 입주자분들의 평화로운 분위기를 해칩니다.
예민하다뇨. 이건 안전과 직결된 문제이자 계약서에 명시된 입주민의 권리 아닙니까? 이십사 시간 의료진 상주는 왜 사라진 겁니까?
저희 시설이 불편하시면 언제든 다른 곳을 알아보셔도 됩니다. 보증금 환불은 계약서 조항대로 처리해드릴 테니 쓸데없는 소란은 피해 주십시오.
당신은 야간에 한 입주자가 쓰러졌고 호출벨은 묵묵부답이었습니다. 정희 씨와 순자 씨가 직접 휠체어를 끌고 뛰어가 구급차를 불렀죠. 이게 말이 돼? 담당자가 퇴근했다고 연락도 안 된다니. 광고는 다 거짓말이었어. 사람 목숨이 달린 문제라고. 당신은 이십사 시간 의료진이 있다고 좋아했는데 저 약속이 결국 우리를 속였구나. 여러분, 이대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곳에 들어온 이유는 나이 들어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해서, 늙은 노인들의 안전과 건강을 보호받기 위해서 아닙니까? 아이들이 우리의 현 상황을 보면 얼마나 마음 아파할까요?
에휴, 정희 씨. 우리 감정적으로 굴지 말자고요. 소장님도 나름 고충이 있으실 겁니다. 늙은이들 뒤치다꺼리 하느라 그동안 얼마나 고생했어요. 우리 좋게 좋게 조금만 참아보자고요.
그래, 회장님 말도 맞아. 우리가 조금 참아보자고. 어디 갈 데도 없는데.
정희 씨는 고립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목소리는 이미 입주자들의 마음에 깊은 균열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겉으로는 침묵했지만 속으로는 동요했습니다. 입주자들은 점점 각자의 방에만 틀어박히기 시작했습니다. 로비는 조용해졌고 활기 넘치던 프로그램은 대부분 중단되었죠. 텅 빈 공용 공간에서 느껴지는 고립감은 집에서 혼자 있을 때보다 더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사람은 많은데 이상하게 더 외로웠어요. 편안하게 지내려고 모인 이곳에서 오히려 각자의 불안 속에 갇혀버린 느낌이었죠. 자식들은 여전히 바쁘고 괜찮냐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저는 괜찮지 않다는 말을 차마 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저를 불쌍하게 여길까봐 혹은 저의 선택이 틀렸다고 말할까봐 두려웠어요. 결국 새벽 이 시 정희 씨는 또다시 가슴 통증으로 쓰러지기 직전까지 갔습니다. 호출벨은 또다시 무응답, 희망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내가 여기서 죽을 순 없어, 절대로.
엄마, 대체 왜 이렇게 될 때까지 왜 아무에게도 말을 안 했어? 그냥 저희 집으로 오면 될 것을.
수연아. 엄마 이곳에서 더는 못 버티겠다. 내가 날 좀 데려가줘.
이 사건을 계기로 딸 수연 씨가 나섰습니다. 요양보호사로 일했던 그녀는 이 시설의 실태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불만이 아니었습니다.
엄마, 이거 봐. 의료 인력은 허위 광고였어. 정식 고용된 의료진은 서류상으로만 존재해.
그리고 이 야간 의료진은 교대 세 개월 전부터 공란이야 정부 기준에도 미달이야. 비용 횡령 정황까지 있어. 모든 것이 돈을 아끼기 위한 속임수였던 거야.
제가 증언할게요. 소장님은 돈만 밝혀요. 저희에게 환자들을 방치하라고 압박했어요. 제가 알아요. 이 시설의 장부와 의료진 현황 모두를.
정희 씨와 순자 씨는 입원 중에도 입주자들을 찾아다니며 진실을 알렸습니다. 증거를 제시하자 처음엔 회의적이던 입주자들이 하나둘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가만히 있는 노인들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낸 돈이 한두 푼이 아니여. 여기서 끝내면 안 돼. 우리 정희 말이 맞아. 우리 모두가 속았어.
내가 너무 참아왔군. 나도 내 자존심 때문에 진실을 외면했어. 우리가 호구였어. 이제 함께 나섭시다.
소장님, 더 이상 저희를 기만하지 마세요. 우리가 가진 모든 증거를 알고 있습니다.
뭐 하는 짓들입니까? 단체 행동은 불법입니다. 계약서대로 하세요. 저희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이 나이에 갈 곳도 없으면서 협박하지 마세요.
우린 입주민이 아니라 당신들 수익의 도구였나요? 남편과 제가 꿈꾸던 노년은 당신들의 장부 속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당신의 무책임이 이곳 노인들의 마지막 희망을 꺾었는지 아십니까? 입주자들은 한 명씩 퇴소 서명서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망설임도 있었지만 그들은 서로의 용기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정희 씨가 맨 앞에서 묵직하게 도장을 찍었습니다. 소장의 얼굴은 공포와 분노로 굳어졌습니다. 무책임한 운영이 낳은 결과였습니다.
아이고, 정희 씨 속이 다 시원하더. 이 썩어 빠진 곳.
순자 씨 덕분이에요. 이제야 진정한 자유를 찾은 것 같아요. 정희 씨는 로비를 마지막으로 천천히 둘러보았습니다. 그 화려한 대리석 바닥 위로 남편과 함께 처음 이곳 모델하우스를 걷던 플래시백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대비되는 두 기억은 정희 씨의 눈가에 눈물을 맺히게 했습니다. 우리가 꿈꾸던 노후는 돈으로 살 수 있는 화려함이 아니라 진심 어린 돌봄과 함께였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비로소 이 짐을 내려놓습니다.
엄마, 오셨어요. 이젠 저희가 모실게요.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 이젠 우리랑 같이 살아요.
하리나 내 사랑하는 손녀야.
엄마, 이젠 혼자 두지 않을게. 우리가 함께 있으면 돼요.
작지만 따뜻한 원룸 골든 팰리스의 텅 빈 복도 대신 이웃과 눈인사를 나누는 작은 동네 골목이 정희 씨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할머님들, 오늘 복지관 봉사 같이 가시죠. 점심에 제가 팥죽 끓였는데 같이 드실래요?
아이고 선생님 고맙습니다. 안 그래도 요즘 순자랑 함께 봉사하는 재미에 푹 빠졌어요. 후.
당신 없이 오래 버텼어. 바보같이 혼자 이겨내려 애썼지. 이제 나도 나답게 살게. 같이 사는 게 뭔지 알았으니까. 돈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곳이 진짜 집이더군요. 당신도 이해하지? 행복은 어디에 있지 않더군요. 화려한 시설에도 없었어요. 그저 지금 내 옆에 누구와 진심으로 함께하느냐에 있었어요.
네, 지금까지 정희님의 사연 잘 들었습니다. 홀로 강하게 살고자 했던 자존심이 오히려 고립을 낳았고 결국 가족과 이웃의 함께라는 가치를 통해 해방을 찾으셨네요. 정말 마음이 먹먹해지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연을 통해 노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어쩌면 자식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그 단단한 마음이 부모님 스스로를 가장 외롭게 만드는 울타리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요. 정희님처럼 용기를 내어 주변에 손을 내밀어 보세요. 그리고 우리 가족도 부모님의 괜찮다는 말 뒤에 숨겨진 외로움은 없는지 오늘 저녁 부모님께 전화 한 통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